안녕하세요, 온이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갓라이크를 사서 그 MSI 이벤트를 참여했는데 이제 그 상품으로 MSI 럭키박스인지 랜덤박스인지 무튼 박스를 보내주셨더라고요. 이게 추첨을 하는 건 아니고 갓라이크를 산 사용자들 전원에게 다 주는 건데 이제 조금 기간이 짧았어요. 초기 물량 산 사람들만 가능했을 것 같더라고요. 저는 뭐 보자마자 바로 사가지고 난 요거 오늘 언박싱이랑 뭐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일단 구성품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일단 지금 입고 있는 이 MSI 저지가 있고요. 여기 좀 용이 그려져 있는 게 특징. 그리고 요거는 그 천으로 된 인형인데요. 좀 귀엽게 생겼긴 한데 입 벌리고 있는 게 불 내뿜는 것 같이, 얘가 중용인가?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소용이, 그 열쇠고리 할 수 있는 소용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대용이, 얘 대용이 맞죠? MSI 직원분들. 자, 용용이 이름을 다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. 하여튼 대용이 같은 놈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마음에 드는 게 이건데 <laughs> 이 USB거든요. 이게 USB인데 얘를 이 USB를 꽂으려면 이 모가지를 따야 <laughs> USB가 나와요. 예, 꽂으면은 좀 약간 그로테스크하긴 한데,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예, 상당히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이 캡슐 용용이 되게 작아요. 캡슐 용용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이런 데 걸어 놓는 것 같아요. 네, 요런 약간 디자인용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. 요거는 가격대를 알아보니까 그렇게 비싼 마우스는 아니던데 뭐 그냥 저냥 쓸 수 있는 마우스고, 뭐 베놈 마우스 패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부르지? 보온병은 아니고 그냥 물통 같은 건데 요 베놈 물통이 있더라고요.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일단 저지인데, 저지에 이 주머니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. 그래도 이 저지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인형들 상당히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인형 있고요. 제가 용용이를 좋아하는데 막 이벤트 같은 거 했을 때 옛날에 한 번도 안 됐었거든요. 아니, 제가 갓라이크를 아직 써보고 있지 못하는데 뭐 한 줄 평 말씀드리면은 일단 이벤트 같은 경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2080 때는 솔직히 MSI 제품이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1, 20만원 정도 비쌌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벤트는 그 키보드 추첨 5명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물론 저는 키보드가 필요 없어서 참여를 하지 않았는데, 갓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귀여운 용용이 같은 것도 많이 주고, 또 이렇게 저지도 있고요. 용 그려져 있는. 그리고 뭐 실생활에 좀 도움될 만한 뭐 물통 같은 것도 주는데, 이게 전원 주다 보니까 이런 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어쌔신 크리드 신작 게임 또 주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아직 신청 안 했는데 요거 영상 찍고 나서 저도 신청할 예정이고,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이 모가지 따는 USB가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용량은 정확하게 몇 기가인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요즘에 USB 잘 안 쓰긴 하지만 요거는 좀 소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